요요만 퀵! 요! 한 번 더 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 치스. 용서하지 않겠어. 얘 왜, 아, 뭐야, 왜 한 번만 하고 나가냐, 애들이? 애들이 한 번만 하고 나가. 이 자식들아. 베니의 마루 보여줄까? 베니의 마루? 베니의 마루 보여줘? 하지만 나 초특급 이오리 먼저 보고 가. 간다. 노식 이오리 보여준다. 뭐? 홀스. 이거 못 맞겠지? 홀스. 홀스. 맞네! 오, 이게 왜 저게? 잠깐만요. 내려가요. 올스. 다시 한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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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하겠지? 아이고, 저거 못 막았네. 괜찮아, 기 따위 필요 없어. <laughs> 어. 아이고, 오. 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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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케이도 홀스! 홀스! 잡기? 잡았다! KO! 이? 소년식 이오리 보여줄게. 점프하겠지, 뭐. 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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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뭐뭐뭐뭐뭐? 그리고요? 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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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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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스! 홀스! 이게 바로 소년식 이오리. 칼 대공. 칼 대공이 장착되어 있는 소년식 이오리. 에? 베니의 마루를 이길 수 있을까? 에? 점프? 저리 가요! 뭐 하려고? 점프? 점프하고 싶어요? 점프하고 싶어요? 점프하고 싶어요? 유유 나 이게 이거 이요! 요요만 퀵스! 응? 이거 어디 점프를? 안물! 응? 어디 점프? 이거 어디 점프? 어? 이거 이요! 요요만 퀵스! 요요만 퀵! 이요! 한 번 더 이요!
게임이 거지 같지? 그지? 어? 야, 치질 나왔다, 치질. 아, 치질. 어떻게 치질? 무섭지 않아? 혹시 이요리 보여주겠어. 홀스! 홀스! 노옥시 기울이. 홀! 뭔데? 뭐해? 올스? 올스? 도망가면 돼요? 어? 그리고요? 올스? 이거. KO! 노옥시! 노옥시! 저마다! 홀스! 홀스! 울스! 홀스! 홀스! 어머머머머! 홀스! 저리 가요? 뒷발차기? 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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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요스! 괜찮아. 뒤에 아직 쓰레기 같은 놈들이 남아있거든. 베니의 마루. 나의 약발 견제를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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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야, 안 가면 돼, 안 가면 돼. 안 가면 돼. 내가 때리면 돼. 이? 약이 팍 짜고. 후시. 후시. 게이드? 그리고요. 어머, 헤이! 하이, 헐! 안 걸려요? 후시! 후시! 아이고, 형님! 하이, 시댕대댕! 들어가요?
야! 후시! 후시! 우리긴, 안 건드려? 우리가 요 도망가요! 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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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후시! 아, 후시 안 나갔어. 아, 후시 안 나갔어. 아, 후시 안 나가버리네? 에이. 바로 맺혀버리기? 어머, 형님! 나이스. 이거, 로우 퀵스. 이거 와봐, 어머, 어머. 저리 가요? 응?
Winner!
쉬샴베이를 아주 후려 갈겨야 돼, 아주. 고로 기다려. 난 담배 한 대 필 테니까. 고로 기다려, 말이야. 누가 걸릴까? 이?
Round one. Ready, go!
울스? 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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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살려줘요. 저리 가요. 아, 까미. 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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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스. 저리 가요. 울스, 울스. 홀스 KO! 이?
Ready, go!
되도 않는 짓거리? 아, 나이스! 홀스! 울스! 홀스! 홀스! 홀스!
KO! Winner!
궁금하메스네. 이?
Ready, go!
요? 분식요리. 홀스? 홀스?
후! 홀스! 올스! 홀스! 올스! 홀스! 어디 점프! 점프? 올스! 소년식이 요리! 올스! 올스! 저리 가요? 올스! 점프? 점프하고 싶어요? 점프하고 싶어요? 저리 가요? 잡아다! 불러? 올스! KO! 이? 어? 신하의 누이 마이? 신하의 누이 마이를 골랐어? 담배 한 대 피고 있을 테니까 고르고 기다려. 예, 고르고 기다려. <clears throat> 아, 담배 한 대 피려고? 예, 고르고 기다리고 있어. 아, 욕하고 있다고요? 내가 당한 상황은 아니니까. 올스? 어디 굴러 들어오시네? 게이드? 홀스. 홀스. 할키고? 어머머머머머? 올스? KO. <laughs> 뒷발차기? 올스? 그리고요? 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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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홀스! 우다다? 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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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이 없어요. 에? 정신이 없어 아주. 미치겠지? 야! 홀스! 어디서 잡으려고? 홀스! 올스! 올스! 점프하고 싶어요? 점프하고 싶어요? 엄마 손파이? 엄마 손파이? 에? 포기했니? 올스! KO! 이?
형한테 까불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모르나? 에? 빨리 골라. 어서 골라서 나와 함께 재밌는 게임을 하자고. 재밌는 게임스를 해달란 말이야. 아, 상대도 후픽이야? 아, 후픽 하라고 해! 아, 후픽 하라고 해! 후픽! 후픽! 누가 열받니? 후픽! 후픽 알지? 장난 아니지? 담배나 한 대 필려니까? 응. 아, 후픽이야? 게임을 포기하면 안 된다. 홀스! 오, 이걸 막았어? 대단하세요. 오, 위험한데, 이번에는? 게이드? 홀스! 홀스! 아이고! 오, nice! 아이고, 야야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락실에서 맞은 거 인정.
이 뭐야, 왜 혼자 승천하고 있어요? 아, 왜 혼자 승천하고 있어? 에? 대공은 보고 치는 거야. 물스? 어고! 어? 야, 저게 저렇게 된다고? 괜찮아, 나 베니의 마루 있어. 어, 베니의 마루 있어, 베니의 마루. 어머, 어머, 어머! 야이! 킹오식 춤이죠, 이게? Nice! 내가 먼저 때리고. 어, 왜 잡혀? 킹오식이. 이야! 이야!
저리가.
대공은 이렇게 보고 쳐야지, 친구야. 에? 아이고, 또 다이몬의 고로예요. 어? 요요만 퀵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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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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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어머? 저걸 지르네? 저걸 질러? 도로 싸움 내가 지면 안 되는데, 이거? 어! 살려줘요. 야! 이거 위험한데? 에이! 알고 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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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친 새끼인가? 오, 미치겠다, 이거. 와! 안물! 어! 아우! 까비! 까비! 괜찮아. 이거는 다른 캐릭을 고르기 위함이었어. 다른 캐릭을 고르기 위함이었어. 이? 쓰레기들을 고를 위함이었어. Come on, baby. Come on, baby. Come on, baby, tonight. Come on, baby, tonight. 이? 뭐라고? 뭐라 그래? Come on, baby, tonight. 좋아. 어디 한번 오랜만에 조희가시를. 어머어머어머어머! 뒷발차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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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고, 야, 씨, 내 조각! 쐐 좆됐다. 방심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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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점프할 수 없어, 이 친구는 이제. 그렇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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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약이 바짝 우리. 이거, 이거, 이거. 임시 뿌개!
드백스 챌론지 참가 신청이 막혀있다 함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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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요거 끝나고 좀 열어주삼 키키키키키.
이거, 이거, 이거. 뭐가 막혀있다고? 매너 감사합니다. 인게임 중이라 제가 잘 보지 못했어요. 뭐가 막혀있다고? 상관실에 막혀있다고요? 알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죄송합니다. 쭉! 모르게.
거세. 짠! 거세. 이거, 이거, 이거. 우리게. 거세. 저리가. 거세. 우리게. 거세. 이거, 이거, 이거. 약이 바짝 오르게. 저리가. 거세. 거세. 우리게. 약이 바짝 올라. 거세.
저리가.
이? 거지 같을 거야, 아주.
Ready,
쭉! 우리게. 어라, 어라, 거세. 거세. 우리, 우리. 아이씨, 우리는 왜 안 나가냐? 어머머머머머. 우리게. 어라, 어라, 거세. 그리고, <laughs> 거세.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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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게. 어라, 어라, 거세. 거세. 어라, 어라, 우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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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세. 우리게. 어라, 어라, 거세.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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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세. KO! 이? 어? 아, 또, 샌드백! 샌드백! 또 나를 부르네요, 이게 또. 샌드백!